제가 요 며칠 전에 제가 요 며칠 전에 이제 아이패드 구 점 칠 인치가 두 개가 있었거든요. 두 개 중에 한 대는 일 세대 와이파이 버전 삼십이 기가 펜이 되는 거죠. 펜이 되는 거를 하나 가지고 있었고, 또 하나는 아이패드 구 점 칠 인치 cellular 모델 삼십이 기가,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었는데, 하나는 이제 와이파이 버전 일 세대는 본업할 때 매장에서 이제 자체 뭐 와이파이를 잡아서 누구한테 보여줄 때, 제가 뭐 매장에서 맥북도 쓰고 하거든요. 맥북이 혹시라도 뭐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이제 그 대체용으로 아이패드 와이파이 버전을 가지고 있었고, 제가 펜슬은 사진 찍고 이제 보정하는 거라든지 이런 걸 조금 해보려고 했지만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구 점 칠 인치 아이패드 오 세대 cellular 모델은 제가 외부에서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뭐 영업을 한다거나 외부에서 뭔가 보고 싶을 때 외부 활동을 하면서 조금 자유롭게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그렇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cellular 모델을 가지고 있었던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 포지션이 조금 애매한 거예요. 예전에는 조금 각자 포지션으로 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샀는데 요 근래에 이제 약간 포지션이 조금 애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펜슬이 되는 일 세대를 제가 팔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왜냐면 이 펜슬이 되는 거는 뭐 필기도 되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메모할 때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진, 요즘에 뭐 라이트룸이 또 아이패드에서도 가능하니까 여러 가지 용도로 쓰려고 했지만 아무래도 제가 안 쓸 것 같더라고요, 그 부분은. 그래서 제가 조금 과감하게 아이패드 일 세대 와이파이 버전을 펜슬하고 같이 이제 방출을 하고, 아이패드 cellular 모델 삼십이 기가 구 점 칠 인치는 그대로 제가 다용도로 가지고 다니면서 매장에서도 쓰고 외부에서도 쓰고, 단지 이제 뭐 단점은 펜슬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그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그걸 감안하고 그렇게 쓰기로 하고 이제 와이파이 버전은 방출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방출을 하면서 제가 그 중고로 판 그 금액을 가지고 제가 꼭 필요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조금 찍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고 단계를 밟다 보니까 스트로보가 좀 필요하겠더라고요. 이게 이제 제가 그냥 뭐 겉멋이라든지 그게 전혀 아니라 최근에 제가 행사할 때 그냥 매장을 운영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사진을 찍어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페이를 받은 게 있었어요. 고객님이 이제 좀 즉흥적으로 사진을 좀 요청을 하셔갖고 저도 이제 즉흥적으로 좀 찍어드리다 보니까 조명이 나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찍고 나니까 다는 아닌데 몇몇 사진들이 노이즈가 끼더라고요, 사진에. 그래서 제가 스트로보의 필요성, 이게 스트로보이기도 하고 스피드라이트라고도 하고 순간광이라고도 하고 뭐 그렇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저한테는 굳이 필요 없었던 장비였는데 최근에 한번 그렇게 고객님을 찍어드리고 난 다음에 아, 이거를 혹시라도 다음에 또 한번 이런 사진을 찍어야 될, 또는 뭐 즉흥적으로 촬영하게 됐을 때 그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내가 뭔가 준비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스트로보를 구매하게 됐습니다. 제가 지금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고 있는 중임에도 불구하고 스트로보를 구매한 이유는 제 나름의 지금 공식이 있어요. 뭐를 하나 살려면 뭐를 하나 방출을 해야 된다. 방출을 하되 내가 꼭 필요한 거 장기적으로 길게는 십 년 정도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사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아이패드는 제가 방출을 했지만 아이패드의 반 가격으로 스트로보를 이제 구매를 하게 된 거거든요. 그리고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를 하지만 내가 꼭 필요한 거는 소장을 하고 불필요하고 비워야 될 거는 과감하게 방출하자라는 또 의미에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산 스트로보를 한번 가져볼게요. 짠! 요겁니다. 고독스 팔육공 투 씨. 여기 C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캐논용이거든요. 캐논용인데 소니는 브이 팔육공 투 뭐 S 이렇게 돼 있고, 요거는 이제 C라고 되어 있는 건 캐논, 그 다음에 팔육공 뭐 N은 니콘용이거든요. 요게 이제 조금 알아봤는데 요게 가성비용으로는 추천들 많이 하시길래, 저는 이제 장비가 캐논도 쓰고 소니도 쓰기 때문에 캐논 쪽 그리고 소니 쪽 자문을 좀 구했었거든요. 구하니까 요 고독스 팔육공을 많이들 추천하시더라고요. 이게 큰 금액이면 또 큰 금액일 수도 있고 뭐 싸면 싸, 싸다고 할 수도 있는데, 제가 뭐 나름 과감하게 이제 사게 된 거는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상황에서 사진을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, 이왕 사진 찍고 그렇게 할 거면 이 스트로보를 만질 수 있는 스트로보를 미리 어느 정도 마스터 해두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어차피 사진을 찍고 뭐 영상도 찍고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다 흡수를 해가지고 내 걸로 만들어 놓으면 어떤 상황에서든 이 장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미리 이제 대처 능력을 조금 키우기 위해서 이제 이거를 구매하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뭐 좋은 쪽으로 이제 조금씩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거죠. 어차피 이제 이 시간은 흘러가는 거니까 그 흘러가는 시간에 이제 제 걸로 만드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제 걸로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 고독스 거를 샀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게 뭐 설명서도 있고 그렇네요. 설명서 이런 건 사실 좀 필요 없거든요. 이건 필요 없고, 아, 이건 배터리네요. 배터리 보이시나요? 이건 배터리 거꾸로인가? 아, 거꾸로요. 요거는 배터리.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충전기, 충전기. 요거는 뭐 전원선. 이런 거는 되게 좀 뭐 사실 뭐 어렵지 않죠. 간단하고. 이거는 스트로보. 네, 스트로보. 보이십니까? 요거는 스트로보입니다. 스트로보. 여기 이제 배터리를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, 대번 하겠네요, 보니까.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 설명서 안 봐도 이건 대번 하겠고, 이거 전원 키면 뭐 이렇게 불, 불 들어오고. 예. 어, 이 세부 이제 안에 기능들을 만지는 거는 이제 조금씩 공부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뭐 이거, 이거 뭐 사진 작가님들 많이 쓰시더라고요. 이거 뭐 저는 이제 이게, 이게 포커, 포커 칠 때 쓰는 건 줄 알았어요. 이게, 이게 여기 옵션으로 붙어 있더라고요. 전혀 몰랐어요. 그래서 뭐 하여튼 그렇게 쓰면 될 것 같고. 잠깐만요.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배터리 놓고 스트로브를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아, 이, 이, 일로지. 뭐 들어간 거야? 안 들어간 거야? 뭐야? 카메라 전원 켜고 사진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어, 눈이야. 뭐 이리 빨라. 됐어. 자, 됐죠. 셀프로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. 오, 좋은데. 내 얼굴을 찍을 때. 자, 셀프로. 저기 나오는데. 아, 근데 스트로보가 역시 있으니까 좋네요. 괜찮네. 만약에 이게 스트로보 없이 찍었으면 그림자가 지고 좀 어두웠을 텐데 밑에 이제 그림자라든지 그런 게 없어지네요. 이 순간광을 이용해서 이제 사진 연습을 간간히 시간 날 때마다 해서 사진 실력을 조금 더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근데 이, 이것도 이제 미니멀 라이프에 포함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이거는 한번 사두게 되면 큰 돈이 안 들어가거든요. 이런 장비들은 한번 살 때 사놓으면 옛날하고 다르게 이제 뭐 필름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메모리 카드를 써가지고 뭐 영상하고 마찬가지겠지만 찍고 또 지우고 찍고 지우고 남길 건 또 남기고 계속해서 쓸 수 있는 장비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미니멀 라이프에 포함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오늘 구매한 거는 아주 오래 쓸 것 같네요. 계속해서 이제 지금 물건을 비우고 있는 중에 제가 또 필요한 거를 또 하나 채우게 된, 비우고 채우게 된 어, 카메라 장비였습니다. 제가 뭐 이게 전문 지식은 별로 없어요. 그냥 이제 이게 샀는 거를 남기고도 싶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, 다음에 또 계속해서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면서 채워야 될 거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씩 저 나름의 영상을 찍어서 또 다음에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어, 꺼졌네. 어, 안 꺼졌는데 뭐야 이거. 오늘 제가 구매하게 된 요 고독스 팔육공 어, 캐논용 스트로보를 사두면 굉장히 오래 쓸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된 요 고독스 스트로보.